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기사단 세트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거 날짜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8월 21일, 그러니까 이번 정기점검 전까지 제작을 해야 돼요. 저도 최대한 이렇게 좀 했는데 드디어 아데나랑 마력의 기운이 다 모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작을 하려고요. 제작하기 전에 잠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주셨던 질문이 기사단 제작할까요? 라고 물어보셨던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기사단 끼면 마망, 마투, 파템 조합보다는 스탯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진짜 제작할 필요가 있는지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제 생각은요, 게임을 오래 하실 거면 제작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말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제작하는 게 맞아요. 지난달인가? 제가 영웅템 후기 영상에서 기사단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비교를 해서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스탯이 좀 떨어질지언정 축복작, 세공작 이런 거 다 끝내면은 결국에는 파템 세팅보다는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나중에는 기사단을 끼고 사냥을 돌게 되거든요. 특히 지금은 마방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만 그게 계속 문제가 되진 않아요. 시간이 흐르면 결국엔 컬렉이 다 해결해 주거든요. 그런데 그 반면에 나중에 기사단 하나를 생으로 제작하려면 기사단의 증표 10만 개가 들어가요. 이거 모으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 가서는 솔직히 만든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또 한다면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저는 기회가 있으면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합니다만 게임을 그렇게 오래 하실 것이 아니라면 굳이 제작 안 하셔도 괜찮다고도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게임을 길게 오래 보신다면 제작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축복작, 세공작 그걸 어느 세월에 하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우리에게는 인사이드M이 있지 않습니까? 인사이드M 때 받는 축복부여 주문서로 하다 보면 언젠간 다 끝나더라고요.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요. 그러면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력의 조각 찾고, 그리고 풍룡의 파편이랑 날바, 그리고 풍룡의 조각은 일단 보물상자 제작해서 여는 게 좋겠죠. 여기서 축주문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깐요. 이거는 파는 가격이나 상자 여는 가격이나 비슷비슷합니다. 얄짤없이 아데나만 나왔고요. 그리고 날바도 전부 판매 하면은 3800만 겨우 맞췄네요. 제가 망토는 저번에 만들었고 오늘은 무기랑 방어구 4개 할 생각이거든요. 과거에 자파상인한테 가서 이거 35개 3500만에 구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력의 기운 35개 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마력의 기운 35개면 얼마지? 다이아로? 와, 50다이아네 하나에.
이걸 그냥 다 팔면 1750 다이아잖아. 그런데 저는 제작하겠습니다. 마력의 기운은 다음에 만들어서 팔아도 되잖아요. 근데 기사단은 또 이런 이벤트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진짜 아쉬운 게 이거예요. 아덴 기사단의 무기 있잖아요. 저게 진짜 아쉽습니다. 거의 파템 9무기급 그거라서 기사단의 한손검 제작하고요. 그리고 기사단 세트 4개 전부 제작하겠습니다. 망토는 제가 처음에 심심풀이로 제작했는데 옵션이 진짜 별로여서 좀 실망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망토도 컬렉이 나오긴 나왔죠. 지금은 넣을 수 없지만요. 그리고 시련의 증표도 저는 아직 사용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한번 하려고 축대기 하나랑 축젤 하나 구입하고 대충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경갑 하나밖에 못 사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검기를 일단 잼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축대기 이뜰 확률 50%인데 제발 세븐. 진짜 씨. 이거라도 제발. 아니 50% 구라라니깐요 이거 진짜로. 와 진짜 개짜증. 그냥 지금 어쩔 수 없으니까 다 4까지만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첫 일기장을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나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진짜 샷건 칠 것 같아요. 축젤 축대기는 이해합니다만 이거는 절대 실패하면 안됩니다. 다행이죠. 아, 근데 일기장 실패는 진짜 없어져도 되는 거 아닌가? 이건 진짜 너무 가혹해요. 일기장 실패는. 아무튼 첫 일기장으로 뽑으려고 하는 것은 테베 룬소드입니다. 그거 왜 뽑으려고 하냐면 부캐 마검사 있잖아요. 부캐 마검사가 좀 쓰려고요. 부캐 마검사 같은 경우는 후발대 장비 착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이번에 삭제되지 않습니까? 부캐 마검사가 사용할 무기를 만들어 놔야 돼요. 방금 버밀리온으로 누를 걸 그랬나? 아무래도 한 100만 아, 나왔다. 와, 이거 진짜 긴장되는 순간이다. 설마 30%의 데이가 걸리진 않겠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쫄리지 진짜? 영웅템은 바라지도 않는다. 보통의 운. 진짜 보통의 운이면 돼요. 보통의 운. 거치의 검! 어우, 다행이죠. 이거는 부캐 채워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축젤 축대에는 지금 생각해도 뭔가 굉장히 억울하네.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75렙인데 75렙 되면 이병헌 패키지 까서 강해지는 일만 남았네요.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